자, 오늘 반갑습니다. 우리 일단 오른쪽부터 안나, 우리 모모코 반갑습니다. 우리 모모코 두 번째 뵙죠, 그죠?
반갑습니다. 네, 와.
우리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까요? 안나부터.
98년생이고 이제 20살이 된 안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98년생, 이제 20살. 이제 막 20살 된 친구예요. 이제 20살 된 친구. 이제 처음 뵙고, 이제 아프리카는 이제 몇 년 차죠?
4년 했어요.
4년 차. 키가 상당히 좀 이제 키인데 키가 몇이에요?
170 있어요.
170, 170. 길쭉길쭉하구나. 그렇습니다. 아무튼 박수 한번 주세요. 하트 한 번씩 올려주세요, 여러분들. 아, 올린다, 올린다. 하트 한 번씩 올려주시고요. 우리 모모코 소개.
안녕하세요. 일본 도쿄에서 온 일본 미즈 모모코입니다. 나이는 방 50이고요. 93년생이에요.
반오십이래, 반오십.
네, 방 50.
93년생이다.
네.
아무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또 반갑습니다. 네. 우리 일단 안나 이제 친구 이제 모모코는 이제 두 번째 보고 안나는 이제 많이 이제 막 떨린다고 이제 처음이라서 많이 떨린다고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아, 또 모모코 미나님이 109개 감사합니다.
미나 오빠!
또 너 좀 약간 촐싹된다.
그게 뭐예요?
너 좀 촐싹되네. 약간.
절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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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살?
벌써?
<laughs> 아니 약간 텐션 뭐야? 아니. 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감사합니다.
약간 야, 장난 아니네. 왜 안나는 왜 안 해요? 월월월월월월 왜 안 해요?
잘 안 해요.
잘 안 해요?
네.
한번 해봅시다. 자, 갑니다.
네, 맞지.
자,
무리, 무리, 무리.
같이 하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 일본계예요? 일본계가 그렇게 짖어?
일본 왕,
왕,
빵.
왕이요. 왕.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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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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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아, 촐싹대네.
안나 굳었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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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laughs> 아무튼 우리 안나사 모모코사 아이시테루요.
아, 아리가또.
사랑합니다.
<laughs> 존나 웃겨. 아니 일본 분들이 이제 모시고 이제 방송을 하는 게 제가 이제 한 이제 몇 번째죠, 여러분들? 한 두 이제 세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 그래요 아마. 세 번째인가 그러는데 이제 안나 모모코는 이제 나왔을 때 저번에 이제 둘이 나왔을 때 좀 약간 막 그랬었는데 안나의 성격은 잘 모르겠어요.
네.
안나는 되게 소심해요. 되게 소심하고 막 그래가지고.
저는 소심해요.
응?
소심해요.
아, 소심하고 그렇습니까?
네.
일단은 그 운영자님께서 좀 전화가 왔는데 그 모모코 특히 조심해달라고. <laughs> 모모코 특히 조심해달라고 운영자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왜요?
예. 모모코는 특별히 조심해달래요. 예. 걔나 이제 이제 그 정치적 얘기나 민감한 얘기 이런 거는 조금 안 해줬으면 이제 관련 질문 같은 건 안 할게요.
네.
네.
우리가 또 이제 또 국적이 또 틀리다 보기 국적이 틀리기 때문에 괜한 오해를 불러 일으킬 만한 그런 방송은 오늘 하지 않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마지막 방송이 될 수도 있는데 아무튼 끝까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아무튼 <laughs> 저도 약간 좀 어색해요. 약간 좀 어색한 게 처음 뵙기 때문에. 안나는 그러면은 이제 모모코는 이제 역캠 최근에 역캠 분결 이런 거 좀 많이 나갔었고 이제 뭐 공방을 많이 뛰었었고 BJ 분들 이제 좀 많이 방송을 호흡을 맞춰봤잖아. 이제 안나는 그러면은 이제 이게 처음인가?
네.
뭐요?
남자 BJ랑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게?
아니요?
그러면 좀 막 가까이 올 수 있을까? 가까이?
이게
가까이 좀 올 수 있을까?
소희짱님이랑 까루님이랑 했었어요.
술자?
소희짱.
소희짱 형님이랑 까우루 형님이랑 방송을 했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뭐 그렇게 불편하진 않겠네. 맞지? 아니 오기 이제 이제 방송하기 전에 이제 안나가 개인적으로 이제 조금 얘기를 할 수 없냐 뭐 이런 얘기를 좀 했었거든.
안나 인성 폭발해보자 조심스럽네 화팅.
그런데 왜 그 많이 떨어가 난 처음인 줄 알았는데 경험이 있네. 경험이 있어. 아무튼 오늘 그렇게 많이 떨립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모모코는 한국에 살고 있고 지금 한국에 왜 왔어요?
안나 화이팅.
놀러 왔어요.
놀러 왔어?
네.
나 만나요.
만나러? 아, 한국의 친구가 이제 모모코랑 또 누구 있어요?
BJ.
BJ 누구?
설언니.
이설.
네.
설이랑 또
누가 있지?
입술 빠르르 떨리는 거 보니까 완전히 떠는 것 같네. 그래, 예.
네, 떨려요, 지금. 아직 긴장이 안 풀렸어요.
알았어요. 긴장 이따 풀어드릴게요. 그 일단은 이제 제가 첫인상 봤잖아. 내 방송 좀 많이 봤어요?
네.
얼마나 봤어요?
많이 봤는데?
기억나는 뭐 방송이 있다면?
콘텐츠요?
아, 컨텐츠가 아니라 뭐 기억나는 방송. 내가 이제 방송하는 거 이제 기억나는 거.
전 기억나는 건 요가가 좀,
오빠만 믿어.
아, 요가가?
네.
나는 그런 이미지로 박혀있지? 그게 인상이 제일 깊었어요? 아무튼.
네, 요가가.
방송 이게 주로 자주 보진 않았지?
아니요, 저 봤는데 설언니 거 봤고, 윤경 언니 거 봤고, 그 밴님도 봤고. 가수님.
알겠어요. 혈액형이 B형?
B형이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일단은 일단 방송에 이제 여기 나오기까지 이제 좀 결심이 필요했을 텐데, 이거 나온 이유가 있을까? 말 편하게 할게.
네.
왜 모모코랑 이제 안나는 왜 내 여기 오늘 나오게 된 거야?
현빈이라고 저의 열혈 분이고 여기에 매니저분이죠.
여기 현빈 형님.
네, 그 분이 남수님이랑 합방 해보라고 말해준다고 그러길래.
아, 우리 현빈 형님이 소개를 시켜주셨구나.
네.
아, 저는 알고 있었어요. 저는 알고 있었고, 아무튼 현빈 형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무튼 뭐 그냥 방송 그 영상도 만들어주시는데 고생하시는데 아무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 손이, 아니, 이게 막 마음이 떨리거나 긴장이 되면은 이렇게 손 한 번씩 이렇게 잡으면 좀 풀릴 거예요.
네.
싫대요.
모모코 언니 손 잡을게요.
Yes. 응? 응, 아, 그래. 어. 둘이 안 지는 얼마나 됐어요?
二 人全部めっちゃ綺麗です。緊張でしないで。
오래됐는데.
원래 일본인 BJ 마유라고 있었는데 그분이랑 나랑도 알고 모모코 언니랑 그분이랑도 친구라서 친구의 친구로 옛날부터 알고 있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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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되게, 모모코는 이제 눈물도 많고 되게 얘는 되게 마음이 착해. 둘이 5살 차이지.
감사합니다.
네.
네.
어, 그렇구나. 그래, 그래. 알았어. 뭐, 서로의 장단점 하나씩 얘기해 볼래?
장단점?
응.
잔담이 뭐예요?
초쇼 또 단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일본어. 어, <laughs> 일본어 적응 안 되네. 아, 나랑 9살 차이인데, 뭐 그런 건 뭐 상관없고. 어.
초쇼 何だろ
왜 친해지고, 왜 친해졌어요? 왜 좋아요? 뭐 먹고?
왜 좋아요?
어, 어.
언니요?
없어? 말 못하지.
추추가 커서?
추추 크고 애교가 많아서
가슴.
어,
<clears throat>
그렇대요.
어. 정이 많지. 정이 많지.
네네네네.
응, 응,
처음에 봤을 땐 그냥 아는 사이여서 그냥 들어갔는데 알다 보니까 너무 착하고 언니 집에서 지금 신세 지고 있어요.
어, 응. 아, 지금 언니 집에서? 어, 그렇지.
네.
그래. 모모코는 그러면 안나의 장점 칭찬할 거 있다면?
안나는 20살인데 완전 생각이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응, 어.
어른 같아요.
아, 생각이 어른 같다.
네.
어, 그래. 일찍이 이제 방송을 시작했잖아.
네.
그죠? 어. 그 이제 미성년자 때부터 몇 년, 지금 몇 년 차예요?
4년이요.
4년 차?
네.
아, 4년이면은 지금 20살 돼서 16살 중학생 때부터.
네, 중학생 때부터.
오, 하, 진짜, 장난 아니네. 어. 선배, 저랑 거의 뭐 동기고, 어, 모모코는 이제 1년?
저 1년 됐어요.
1년 됐잖아. 어, 그래요. 그 뭐 이제, 안나는 이제 왜 방송을, 이제 일본에도 방송 있잖아.
네.
플랫폼이 있고.
네.
근데 왜 한국에서 이제 하게 된 이유가 있어?
일본의 니코동이라는 거는 제일 유명한 건데 한 달에 돈을 내야 돼요.
응.
방송을 하려면.
어,
그래가지고 안 했고 아프리카 TV는 트위터에서 일본인들이 이쁜 사람 많다, 잘생긴 사람 많다 해가지고 시청하기로 처음 봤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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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때 당시 어플이 시청하기랑 방송하기가 있어가지고 방송하기를 눌러서 회원가입해서 해본 게 계기예요.
어, 어, 어. 아, 그래 뭐 주위의 반응이나 뭐 부모님 반대 같은 건 없었어?
없었어요.
없었어?
네.
어, 그러면 한국말 이렇게 잘하게 된 것도 그 아프리카를 통해서 이제 배운 거지. 습득, 독학으로?
배운 것도 있고 유학해서.
아, 유학을?
네, 네, 네.
여기를 또 유학을 했었어? 아, 얼마나 있었었는데?
2년 반 동안이요.
어, 나보다 한국말을 좀 남순이보다 말 잘하네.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예.
모모코는 이제 한국어를 좀 더 열심히 이제 해야 되고.
네, 열심히 하고 있어요. 패치 다 됐어요.
그래. 그래.
네.
그 모모코 이제 역캠분교 최근에 나갔잖아.
네네.
이제 이상형을 이제 뽑았을 때 나를 뽑았어?
네.
어? 왜?
그 컴퓨터 주셨으니까.
아, 컴퓨터 줬으니까?
네.
역시 뇌물이 짱이구나. <laughs> 아,
<laughs>
남순이보다 말 잘해 디귿디귿.
어. 뇌물로 그냥 뇌물로 된 거예요, 뇌물로.
아니에요. 잘생겨서 그랬어요.
아, 잘생겨서?
네.
아, 거짓말하고 있네.
연예인 같아요.
<clears throat> 아, 진짜 여사 이상형을 뽑은 거 맞지?
아울러가 장난 아니에요. 네.
아, 너무 고맙다고.
네.
고마워. 안나는 저 이제 처음 봤는데 뭐 느낌이 어때? 이제 뭐 화면으로 볼 때랑 이제 뭐, 어?
똑같아요. 화면으로 볼 때는 똑같은데.
와, 좋네. 그 뭐 정직한 대답만 나오네.
네?
<laughs>
아니, 방송 본인들 방송하듯이 좀 편하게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네.
어, 어, 어.
네, 편하게 할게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편하게.
아, 진짜 똑같다. 10점 만점에 이제 점수를 내자면?
잘생겼어요, 근데 시점.
아, 그래? 일본에 가면은 이제 좀 먹혀줄 얼굴인가?
먹혀요.
먹혀?
먹혀요.
빨리 좀 먹혔으면 좋겠다. 아, 막심도 했는데. <laughs> 아니, 아니, 알겠습니다. 예. 네, 그, 안나는 이제 뭐, 이제 개인, 이제 방송 둘이 이제 막 좀, 이제 방송 컨셉이 약간 좀 섹시한 약간,
남순이보다 한국어 잘한다です。
뭐라는 거야?
안 보여.
뭐, 이라샤이마세!
뭐라는 거야?
이라샤이마세.
둘이 이제 방송 컨셉이 약간 섹시 쪽으로 이렇게 컨셉을 하잖아요.
네.
섹시 컨셉을 좀 하잖아.
저는 아니에요.
네?
넌 좀, 그게 추추가 섹시한 컨셉이야.
저 추추 컨셉이에요.
응. 왜 이렇게 추추, 내 모모코한테 질문하자면 왜 이렇게 추추에 집착을 하는 거야?
나 추추밖에 없으니까.
<laughs> 그냥 있는 게 추추밖에 없어?
네.
아, 그렇구나.
추추랑 애교밖에.
아, 그냥 무조건 뭐 추추 좀 보여줄게. 이렇게 방송하면은 여러분들 추추 보고 싶죠? 추추 보여드릴게요. 공방에서도 이제 추추 때문에 이제 잠깐 이게 컷을 하고 갔대요. 컷을 하고 갈 정도로 추추에 집착을 하는데, 이제 한국 남자들이 다 그렇지만은 않아.
추추 싫어하는 사람은 괜찮아요. 추추 좋아하는 사람한테만 갈게요. 네.
남순이 추추.
아니, 조만간 갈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조만간 이제 모모코는 갈 것 같아.
한 번 같지 않나, 정지?
갔어요.
한번 갔었어?
네.
갔다 왔구나, 학교.
늑방 하다가.
그래. 두부 먹었고.
네, 두부 먹고 했어요.
안나도 그 좀 약간 좀 그런 거 있었잖아. 정지력.
저 정지 많이 먹었어요.
어. 응, 응, 응.
옛날에는 율동할 때 다리만 보여도 폴리스 뜬 때가 있어가지고 그때도
응. 어, 어. 좀 이제 아프리카 이제 방송하면서 좀 이제 여기 왔는데 이제 좀 부당하다고 생각하는 대우를 받는다는 느낌을 받거나 약간 불만 사항 같은 거 좀 있나?
네. 부다하다가 뭐예요?
부당, 그러니까
부당?
그 약간 좀 약간 편애한다 뭐 이런 느낌을 받거나 뭐 그런 이런 씨발.
편애가 뭐야?
팬님이에요.
<laughs> 아니, 와, 아, 부당 뭐라 그래야 되지?
차별을 억울하다.
차별.
억울한 점 뭐 있나?
차별.
여기
일본인이라서 바로 욕먹는 거? 어? 그런 거 말고?
그러니까 아프리카 방송을 하고 있잖아. 하면서 이제 억울한 거나 뭐 나는 이제 국적이 이제 일본이니까 뭐 차별을 받는다는 느낌을 이제 받았던 게 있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나 지금?
아니요?
그런 건 없어?
네.
그렇구나.
수수료가 좀 많이 나가요.
수수료가 많이 나가? 왜 얼마나 나가는데? 너는?
거의 10,000개 신청하면 50만 원 정도 받아요.
어. 만기 신청하면 50만 원 받는 베스트 BJ가 아니라는 거지.
베스트 BJ예요.
베스트 BJ?
네.
근데 BJ인데도 불구하고 또 이제 국적이 다르니까 거기서 또 떼는 게 또 있어, 중간에?
네네.
야, 많이 뗀다 이거 진짜. 저희 운영자님도 좀 챙겨주십시오. 이게 좀 많이 떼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근데 뭐 그 솔직히 뭐 내가 이래야 저래야 할 뿐 아니고. 그러면은 이제 모모코는 이제 한국에서 하니까 그런 건 없어?
네. 없어요.
이거 안 나와 다르게?
네.
그럼 너가 잘못이네. <laughs> 너의 잘못이네.
한국으로 올게요, 그러면.
와.
그래. 아무튼 지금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혼자 이제 독립했어?
아니요, 혼자 살아요.
성인 되자마자?
엄마가 집을 나갔어요.
어?
네?
<laughs> 뭔 말이야 이게? 내가 뭐 잘 못 알아듣는 건가?
아니요, 엄마가 도쿄에서 일해보고 싶다 그래서 집 나갔어요.
어, 어. 어머니께서 집을 너가 독립한 게 아니라?
네. 내가 나간 게 아니라, 네.
어.
본집에서 저는 혼자 살고 엄마는 도쿄로 가셨어요.
이 무슨 경우냐 이거는? 뭐 아무튼 <laughs> 참, 이게 무슨 경우야? 장난 아니다. 아. <clears throat> 그 안나 이제 본명인가?
네.
본명?
네.
다른 또 없고 본명 이렇게. 그렇구나. 모모코는 뭐 그냥 뭐 다 이제 다 일본인 BJ 역캠 BJ들은 다 모모로 이렇게 시작 이렇게
다들
역 가출 사건 키읔.
하더라고. 근데 너무 유일하게 안나로 이렇게 하고 있네. 그래.
포면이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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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일본인 BJ 다 본명으로 하고.
그래.
네.
알았어.
네.
그래.
네.
그래. 이렇게 나 이렇게 딱 봤는데 이제 딱 궁금한 건 없어?
없어요.
없어?
네.
그래. 그러면 형식적으로 비즈니스로도 가자. 뭐 이렇게 선물을 이렇게 챙겨왔어요. 안나랑 이제 그 안나랑 모모코가 선물을 챙겨왔는데, 이게 좀 줘볼래?
아,
<laughs> 좀 뭐 보이는데? 그냥 비즈니스로다가 하면 되겠네.
네. 비즈니스.
줘, 줘, 줘. 줘, 줘.
네.
와, 이 초콜릿.
로이스다.
요즘에 제가 드라마를 이제 그 드라마를 이제 그거 알아? 그거 뭐지? 도봉순? 도봉순? 그거 역도 그 도봉순 보면은 이거 또 나오더라고. 로이스. 이거 초콜릿 잘 먹을게요. 이거 하나씩 먹고 시작할까요?
네.
달달하게?
아, 여기 테이프 있어요.
아.
까드릴까요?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잠깐만. 도봉순을 안 보긴 했는데 볼만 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도봉순 이제 볼 게 없어서 봐요. 한국에 있으면 한국 드라마 좀 봐요? 안나는?
보긴 하는데 옛날 거 봐요.
어. 옛날 거?
네.
뭐? 지금 요즘에 보고 있는 게 있다면?
요즘에 봤던 거는 냄새를 보는 소녀?
어. 냄새를 보는 소녀? 그거 언제 적 거야? 그거 망하지 않았어? <laughs> 아니, 그거 옛날 언제 몇 년 전 거야? 2014년? 3년 전을, 장난 아니네.
옛날 거다.
이게 얼려서 이게 아이스 초콜릿이잖아.
네.
초콜릿을 가져온 뭐 의미가 있나? 그냥 뭐,
로이스 초콜릿 한국 사람들이 좋아해서.
한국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좋아하는 거 아닌가?
네.
식사는 하고 왔어요? 안 하고 왔어?
네.
오기 전에 뭐 했어요?
오기 전에 쇼핑했어요.
쇼핑? 오, 한국 와서?
네.
네.
이렇게 화장품 샀지?
아, 틴트 샀어요.
틴트?
네.
아, 하나 먹어요. 네, 먹고.
감사합니다.
이게 아직 저를 아직 너무 많이 불편하게 생각을 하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예의가 바른 걸로 생각을 할게요.
이타다키마스.
네. 그러니까 나는 좀 친구처럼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반말 같은 거 좀 이게 잘 하는 편이야? 그런 거 안 해?
아니에요. 네.
반말 해도 돼. 뭐 하고 싶으면.
해도 돼? 알았어. 응.
얘는 좀 약간 우동살, 얘는 약간 우동살이기 때문에 얘는 반말을 하면은 웃겨.
너무,
<laughs> 얘 뇌 한번 얘 좀 약간, 어?
왜? 웃지 마. 웃지 마.
웃지 말라고?
웃지 말라고.
알았어. 나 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반말.
나 하나 먹고 시작할게요.
맛있다.
오이시.
<coughs> 오이시.
맛있네.
<coughs> 오이시. <coughs> 이거 알로에.
아, 네.
이제
Thank you.
모모코는 50개 감사합니다.
ニッコニッコニーあなたの鳩にニッコニッコニー笑顔届ける矢沢ニコニコあっこんまダメダメダメ。
니코니코니?
ニッコにはみんなのも。
나,
모모코는 이거를 알로에를 박스로 사온 게 아니라 낱개로 사왔어.
아, 아니에요. 원래 방송하기 전에 그냥 주려고.
그 편의점에서 밑에 기다리다가
난 남순이라고 하지 말고 남사마 어때?
나 별로.
남사마. 애칭을 정해서 남사마님 이렇게.
별론데.
남사마님은 남님님인데?
아, 그래? <laughs> 알았어.
남장?
나, 남상?
나무장? 나무장?
남끈?
야, 니네 한국말 잘하면서 왜 일본어 쓰냐? 뒷땅 까고 그런 거 아니지?
일본어가 편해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래. 알겠어요. 야, 또 감사합니다. 우리 이스.
남순형 오늘도 추천 박으러 왔죠.
아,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다.
아무튼 이제 방송을 이제 안나는 계속 할 거지? 뭐 다른 뭐 직업을 이제 가질 생각이나 뭐 그런 거 있는 건 아니지?
네, 재밌으니까 계속, 네, 편하게.
계속, 계속. 그 돈 많이 모았어요? 아예 안 모았어요? 돈을 벌면 뭐 했어요? 아프리카 이제 방송 벌면 4년 동안 먹었어?
먹었어요. 네, 네, 네.
돈을 다 먹어 삼켰어? 지폐를 삼켜버렸어? 너 신고해야 되겠다. <laughs> 아니, 뭐 그걸로 이제 뭐 부모님께 뭘 해드린다거나 선물해드린다거나
어, 어머님께는 현금으로 많이 주긴 했어요.
현금으로, 현찰로.
네.
와, 어렸을 때부터?
와,
고등학교 1학년?
오.
와.
이제 그러면은 한국에서 하지만은 그래도 일본에서도 이제 막 안나를 많이 이제 알아보고 막 그래.
아니요.
아예 몰라?
네.
너가 하는 거를?
네.
친구들 주위에 알기만 알지 주위 사람들은 나머지는 다 모른다.
네.
그래서 뭐 계속 한국에서만 할 거지.
네.
뭐 일본에서 뭐 플랫폼이 좋은데 생긴다고 넘어가고 막 그럴 생각은 없고. 어.
일본인이랑 얘기하기 싫어요.
왜?
밖에 다 일본인이잖아요.
어,
한국이 좋아해서 한국인이랑 소통하는데 일본 방송 가서 일본인이랑 소통하기가 싫어요.
응. 어, 아, 오, 그렇구나.
네.
그 모모코도 여기 계속 이제 쭉 눌러 앉을 거잖아, 그지?
はい. 네.
쭉 눌러 앉을 거고.
응.
안나는 이제 뭐 계속 이제 한국으로 언젠가는 이제 와서 살 예정이야?
살고는 싶어요.
살고는 싶은데 이제 부모님 반대하면 이제 뭐 넘어오진 않을 거고.
아니요, 엄마도 한국에 가고 싶다고는 하니까 그때 생각도, 응?
응, 응. 어, 어, 어.
생각을, 응? なんて言えばいい?
생각을, 그러니까 추후에 대한 거는 아직 생각을 해보겠다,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다.
해보려고요.
그냥 생각만 하고 있다.
네, 생각하고 있어. 네, 네, 생각만 하고 있다.
어. 이제 모모코한테는 내가 뭐 물어봤었는데, 안나왕 생각하는 이제 한국 남자와 일본 남자의 차이점이 뭐라고 생각해?
한국인, 네, 남자스러워서.
한국 남자가 더 좋지. 왜? 왜 좋아? 남자스러워서?
남자다워. 응.
일본 남자는 좀 여성스러워?
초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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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심 아닌데? 뭐지? 초식.
초식 동물이야? 그러니까
초식 좀, 남가.
어.
풀떼기만 먹는다는 거 아니면 뭐 사랑을 할 때 플라토닉에서 뭔 말이야 이게?
아니, 아니, 뭐,
무슨 말이야? 나 이게 뭐 이해가 안 되네.
그러니까 육식 남자랑 그 맞아.
육식이랑 초식 남자랑.
아, 상남자, 한국 남자는 좀 약간 마초, 아 이게 그러니까 약간 좀 박력 있다?
저식이라고.
네네네.
박력 있고 일본 남자는 그런 게 없어?
네,
소심해.
소심해?
네.
응.
오, 어떤 부분에서? 예를 들면?
그러니까 뭐냐면 그러니까 어, 아 예를 들어서 그 먼저 데이트 하자고 못 하거나 막 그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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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손 잡을 때도 막, 손 잡아도 돼?
손톱도 못 하고 맞아 맞아.
막,
아, 다 그런 건 아닐 거 아니야.
응, 대부분.
대부분이 아, 그렇구나.
대부분이.
그러니까 여자가 좀 리드하거나 뭐 약간 이게 좀 반대로 이렇게 서로 이렇게 약간 뭐 더치페이 형식으로 막 서로 막 아, 여자를 이렇게 좀 배려하는 뭐 그런 맛이 없다.
그리고 레디 퍼스트도 막 안 해주는 것 같고. 맛
맛이 없다고? 일본 남자는? 뭔 말이야?
아니
<laughs> 너 오이시? 뭔 말이야?
오이시?
아무튼 알겠어요. 예. 이제 그 안나랑 이제 모모코는 그래 그렇다 치고 안나는 이게 왜 이렇게 이 어렸을 때부터 이게 막 노출에 약간 좀 내가 방송을 좀 몇 번 모니터를 했는데 노출병이 약간 좀 있다고 생각을 들었어.
노출증?
응.
노출증이 있어?
네.
오. 그럼 너는 한국이 아니라 저기 저 뭐 이게 좀 약간 선진국, 좀 약간 좀 호주? 호주라 그래야 되나? 좀 약간 아시아 쪽으로 가서 이렇게 살아야 될 것 같아 너는.
왜요?
좀 약간 그 노출하고 좀 <laughs> 약간 그런 쪽으로 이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
다 먹고 다니게? 다 먹고 다니게.
약간 솔직히 아프리카에 좀 제약만 없으면은 솔직히 막 어떤 거든 다 할 수 있어.
어디, 예를 들면요?
뭐 노출이 막 이 뭐 예를 들면 막 뭐 진짜 막 감, 어,
주주 보여주거나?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
그치?
아, 거기까지는 아니야? 너무 갔나? 알았어, 알았어.
너무 가시다.
아, <laughs> 너무 갔어요. 아, 미안합니다.
너무 가시다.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토크 어느 정도 해봤고, 일단은 저도 선물을 줄게요. 이제 뭐 했는데, 선물, 이제, 안나. 선물. 뭘 것 같아요?
네, 아니.
별풍선?
에?
하나, 둘, 하나, 셋.
<laughs> 바퀴벌레면 좀 그랬는데.
아, 싫어.
선물 왜? <laughs> 아니, 아니, 아, 이거 했거든요, 이거. 이거 했는데, 이거 거미랑 이거 했는데, 안나는 하나도 안 무서워하네. 약간 겁이 없나 봐, 안나는. 모모코는 이거 바퀴벌레만?
바퀴벌레만 무서워해요. 네.
바퀴벌레.
이거 시체예요?
아니,
아, 싫어, 싫어! 시체예요?
아니, 실제
진짜예요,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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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 장난감이지, 장난감.
아, 장난감이에요?
장난이지.
말씀해 주시지.
아니, 아니, 아니야. 아무튼, 일단은, 소통을 너무, 너무 많이 빼면 안 되고, 아, 벌써 이제 뭐, 소통한 지 30분이 넘었네. 약간, 이제 안나는 이제 뭐, 이게, 니코니코니가 무슨 뜻이야? 그냥 뭐 유행어야?
자기소개를 외우기 쉽게 막 리듬 붙여서 하는 거예요.
어,
그냥 애니에서 나오는 거.
그 연예인들도 하잖아요.
어, 어.
우리는 소녀시대나 막 그런 거.
아, 저희는 뭐, 슈퍼 주니어예요! 막 이런 것처럼.
어, 네네네, 맞아요.
이거 뭐 어떤 그룹이 니코니코니?
네네네.
약간 이거였어?
네네.
아, 그렇구나. 자, 아, 러브라이브 유행어. 예, AV 배우라뇨.
저 야동배우 사쿠야 유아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A, 사쿠아유야? 아, 여기 가까이 한번 와볼래?
네.
어, 어, 어.
네?
사쿠아유야? 약간 이 페이스가 좀 이쁘게 생겼어요. 모모코도 이쁘게 생기고, 진짜 한국 사람 같이 생겼어.
진짜요?
어.
나 실물 보면 일본 사람 같다.
아, 성형 하나도 안 했지?
네.
성형 하나도 안-
하나도 안 했어요. 추추까지.
<laughs> 추추에 집착 좀 하지 마.
<laughs> 머리부터 발끝까지 안 했어요. 진짜 안 했어요.
추추에. 아, 모모코는, 음, 음, 음.
아, 근데 사람들이 막 추추 그 뭐 했지 막 계속 그 소리 들으니까
아니, 모모코는 충분히 그래요.
자연이에요.
서로에게 약간 부러운 점이 있다면?
가슴.
골반.
골반.
가슴.
골반하고 가슴. 사람이 완벽할 수 없으니까. 알겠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laughs> 추추에 그렇게 집착하지 말고 모모코는 그냥 그대로 있는 그대로가.
네. 네, 있는 그대로가 추추인데.
어. <laughs> 알았어.
네.
그래, 그 닉네임을 추추로 바꿔 그냥.
그러자.
모모코보다.
아, 안 돼.
그러자.
추추님 바로 계셔.
어, 알겠어.
아, 진짜?
그 이제 일본에서도 이제 아프리카 많이 아니, 많이 이제 생략할게요. 이제 많이 생략하고 질문 같은 거 많이 생략하고 이제 많이 생략하겠습니다. 그 이제 뭐 좀 이제 들어 이제 뭐 컨텐츠 이제 살짝 들어가기 전에 뭐 본인들을 위해서 내가 좀 짜여진 그 컨텐츠 같은 게 있는데 들어가기 전에 뭐 개인기 같은 거 하나 있으면은 뭐 하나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네. 개인기?
응. 뭐 성대모사나 뭐 좀 할 줄 아는 거. BJ잖아.
없어요.
나 저번에 했는데.
모모콘 뭐 했지?
나 롤, 롤, 롤.
롤? 뭐 안나는 아무것도 없어?
네.
그렇구나. 그냥 얼굴만 믿고 가는구나.
아니요. 그냥 일상생활의 방송이에요.
이쁘니까.
아, 일상생활?
네.
알았어, 알았어. 아, 뭐 특히 이거 뭐 팔을 막 돌려서 막 유연하다든가 아니면 뭐 남들이 막 할 수 없는 막 좀 약간 독특한 뭐 행동 같은 거 제스처나 뭐 그런 거 없을까? 그 나는 뭐 성대모사 있으면은 뭐 변이 뭐 괴물 봤어, 영화?
아니요.
영화 못 봤죠, 괴물.
그게 뭐야?
안 할게요.
<laughs> 그게 뭐야?
예. 알겠어요. 그 아무튼 그 모모코 한번 개인기 한 번만 다시 한번 봐볼까? 롤? 한 두 개 정도만 있으면?
응.
응.
응?
응. 자, 슛!
뭐 할까요?
응.
아무거나?
아무거나.
네, 티모 할게요, 티모.
응, 응, 응.
<clears throat> 아. 하나, 둘, 셋, 넷. 아, 뭐지? 아, 조금 다가올 거야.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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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
박수!
이거 완전 잘하는 건데?
자, 아, 이거 알겠어요. <laughs> 예.
그리고 아무무.
음.
<clears throat> 아. 날 선택해줄 줄 정말 몰랐어.
안녕하세요.
이리와.
안녕하세요. 전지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나예요. 안녕하세요. 모모코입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응, 응, 응.
너네 성대모사 한 거야, 방금. <laughs>
아니에요. 바람을 맞아라. 내 맛이야.
아, 나, 알겠어, 알겠어.
잘하는데.
그, 뭐냐. 안나는 그 댄스, 뭐, 없다 그러니까 넘어갈게요. 네, 아무튼, 그, 이제 하면서, 그, 컨텐츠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뭐, 대참사라고 얘기하지 마세요. 충분히 괜찮고, 이 친구들 뭐 그런 거니까. 자, 이제 뭐, 아프리카 이제 철구 BJ 알죠?
네.
네.
그러니까 앙기모띠가 이제 유일하게 일본어로 유행을 하잖아.
아, 기모찌.
그 제대로 된 발음이 어떻게 해야 돼요? 제대로 된 발음 한다면?
안 気持ちいいって言わなあかんよね。
기모찌. 기모찌.
あん気持ちいいみたいな。
<laughs>
앙기모찌?
気持ちいい。
앙기모찌?
네.
앙기모찌?
안 기모찌.
아, 그렇구나. 똑같구나. 알겠어요.
기모찌가 아니고 치.
자, 12시가 넘었는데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예. 태미 써버려야 되겠다. 자, 팬가입이랑 서포터 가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해요네.
아, 댄스? 아, 안나 댄스 한번 더 보자고? 안나 댄스 한번 더 볼 수 있어요?
어떤 거요?
아무거나. 응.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시청자를 원하는 거.
시청자들이 원하는 거?
네.
본인이 이제 할 수 있는 거. 본인이 할 수 있는 거 있다면? 응.
저요?
아까 헬로비너스 Wiggle Wiggle 보여줬으니까.
위아래.
위아래 갑시다. 위아래. 위아래. 와. 제일 좋아하는 연예인 누구예요, 한국에?
수지.
수지?
네.
약간 좀 여자를 좋아하나?
네.
아, 남자 한 번도 안 사귀어봤어, 혹시?
아니요.
아, 그건 아니지.
네.
수지. 모모코는?
헌진영, 헌진영.
홍진영? 얘도 이상하다. 남자는?
김우빈?
기누빈? 기누빈. 누구? 기누빈 씨.
기.
네.
서간준.
서강준. 서강준 씨. 알겠습니다.
서간준.
위아래 한번 보고, 그 다음에 가겠습니다. 네.